신앙을 중심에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생활 가운데 육적으로 기울어져 생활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이러한 상황을 보시고 육에 속한 일 말고 영에 속한 일, 신앙에 속한 일을 중심에서 행해야 될 때이다 하셨습니다. 지금 힘이 없는 것은 영에 속한 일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면 사망에서 끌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끌어 놓으니 그것을 가지고 사업, 출세, 공부, 연애, 명예 등 자기 육체의 소망만 이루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가지를 못하고 강을 건너는데 또 강 가운데서 갇힌 자와 같은 입장을 보았습니다. 이 시대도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따라 성령의 감동으로 행하라는 단어도 있는데 좇는다는 것이 더 좋습니다. 뛰는 자가 훨씬 더 많이 가고 뛰는 자가 체내 폐활량이 좋아지듯 그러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여러 분위기가 뒤바뀌어서 감동이 되고 마음이 흥분되고 기뻐 행하는 것이 큽니다. 자기를 살려놓은 것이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신앙이 산 것이니 자기 자신에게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육체의 일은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고 분쟁, 시기, 분냄, 당 짓는 것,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 방탕함 들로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이러함에 속해 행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는 것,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장벽은 무신론, 불신하는 자, 외면하는 자로 그런 무서운 경계를 하고 삽니다. 선생을 만나보면 그렇게 경계를 했던 사람도 만나보니까 그렇지 않네요 합니다. 성령으로 행하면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거스리는 일들을 거칠 필요도 없고 할 필요도 없고 싸울 필요도 없으며 싫어하게 됩니다. 갈 길만 가게 됩니다. 성령으로 행함이 무엇인가? 성령은 꼭 때를 따라 하십니다. 반드시 제때 할 일이 있습니다. 물건도 옷도 말할 때도 그러하고 먹는 것도 그러합니다. 성령을 좇아 행하는 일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뜻으로 먼저 할 일이 있으면 자기가 하는 일을 자꾸 사람 통해 막으니 깨달아야 합니다.
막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챙기게 하고 하나님이 같이 나들이 하러 가자는 것입니다. 주 그리스도의 머리와 같이 성령을 따라 자기 육적인 일을 자제하고 신령한 일을 도전해가고 부지런히 관리도 하고 챙겨줘야 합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수고 많았고 환난도 이기고 힘든 일 많았는데 서로 간증도 하고 얘기도 하고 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은 자꾸 이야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달은 대화를 하고 풀어주는 달입니다. 가을 나들이를 자기 위치에서 하고 주가 행하는 일들을 자꾸 보고 행하고 마음 풀고 육도 풀고 행해야 됩니다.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 자기가 믿어야 답이 옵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믿어야 진실한 답이 옵니다. 어떤 팔방미인이 세계에 있는데 가서 그 사람을 따라다니며 배우면 바로 믿어지듯 자기가 믿고 따라야 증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은 왜 자신을 똑똑히 드러내지 않는가? 자기가 똑똑히 안 믿으니까 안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신은 우주 만물 창조주라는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는가? 신은 자기가 사람이 만들듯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같은 사람이라도 반죽으로 떡을 만들고 국수를 만드는 식으로 생각하니 제품을 만들듯 어떤 식으로 만들었지 하는 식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바위덩어리 하나 못 만들었습니다. 신의 세계는 사람 만드는 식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신은 신답게 우주 만물을 만드는 것으로 만물은 만물이, 사람은 사람이 만듭니다. 언젠가 생명의 합성, 무병장수 시대도 가능할 것인가? 이처럼 과학이 끝없이 발달되면 신의 존재도 부인되는 것이 아닌가? 무병장수가 되어도 역시 이백 년, 삼백 년 사는 것이 아닌 백 년 이내에 나이를 먹고 때가 되어서 죽는 것입니다. 건강해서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는 것입니다. 가장 오래 사는 방법은 무엇인가? 빨리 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열심히 빨리 뛰는 것입니다. 왜 부자는 천국에 못 가는가? 성경에 나온 그 사람의 입장과 처지에 해당되게 한 말인데 그 입장에서 해당됨을 풀어줘야 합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 천주교인데 왜 못 사는가? 하나님 믿는 것과 잘 살고 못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신앙의 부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공부할 때 자꾸 의문만 제출하면 문제가 하나도 안 풀립니다. 인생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의문만 제출하지 말고 자꾸 배우라는 것입니다. 못 풀면 그로 인해 전진할 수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충성하는 사람도 잘했다고 하면 풀어집니다. 얼마든지 큰일을 할 수 있으니 성령을 좇아 행하는 십일월이 되어보세요.